성경 에스더에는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리고 금식은 기록되어 있지만 기도에 대한 기록도 하나도 없습니다 종교개혁의 영웅 루터는 에스더서가 차라리 없었더라면 좋았을 걸 이렇게까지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에스더서는 정말 귀중한 기록입니다 구약의 창세기부터 시작된 역사서의 마지막 기록이기도 하고요 이제 이 에스더서가 저에게 어떻게 다가왔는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에스더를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록이 없다고? 그러면 반대로 등장인물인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강력한 기도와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그런 생각을 한번 읽어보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은 거죠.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계속 묵상하면서 마음에 울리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이 영상은 성경을 상세하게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에스더서를 좀 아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며 잘 모르시는 분은 에스더서를 전체적으로 읽으시고 이 영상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첫번째 눈에 띄는 기록은 1장 12절입니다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려고 할 때는 주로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십니다 이 기록은 앞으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려고 하는가 하는 의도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왕의 불붙는 마음은 결국 1장 19절의 내용으로 진행이 됩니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결국 에스더는 이 사건으로 인하여 왕궁으로 들어가서 왕후의 후보가 됩니다.
그런데 2장에서 매우 중요한 첫 번째 키포인트가 되는 구절이 나오는데 그 구절은 2장 10절입니다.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뒤에 나오지만 모르드개는 하나님께 매우 충직한 사람입니다. 그는 왜 자기의 민족과 종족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하였을까요? 모르드개는 죽으면 죽었지 자기 민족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시킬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모르드개에게 어떤 계획이 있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에스더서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은 모르드개가 주축이 되어 일어나는 사건들이 아닙니다. 사건들은 주로 그 당시 권력의 중심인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에 의해서 전개됩니다. 모르드개가 중심인물이 아니므로 그건 어떤 사건의 전개를 일으킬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모르드개가 이런 명령을 에스더에게 하지 않았다면 이후 사건의 전개는 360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에스더서 전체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이 부분의 의미는 뒤에 관련되는 내용이 나올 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수많은 후보자 중 에스더는 왕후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왕이 가장 사랑하는 왕후가 됩니다. 이 부분에서도 사람의 마음, 즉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장 19절에 다시 모르드개의 이상한 행동이 나옵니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아있더라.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모르드개는 성문의 문지기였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건 성경 앞부분에서 모르드개가 후궁들 안에서 왕래하였다는 기록이 있고 또 그 후의 기록을 보면 이 사실은 거의 확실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대로 후궁들 안으로 왕래하기가 어려웠을 것이죠. 그런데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음에도 모르드개 신분은 문지기에서 변화되지 않았고 다시 대궐문에 앉아있게 됩니다. 이것은 모르드개가 개인적인 욕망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에스더라는 왕후가 된 조카를 통해 기회를 잡으려는 모습보다는 철저히 하나님의 응답에 의해 행동하는 사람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나 응답보다는 눈앞에 있는 기회에 집중하는 우리의 모습과 비교되는 것은 저만의 생각일까요?
아무튼 이렇게 대궐문에 앉아 있다가 모르드개는 또 다른 사건에서 주목받을 만한 행동을 합니다. 그것은 2장 21절에서 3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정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만약 모르드개가 기회를 잡기 위해 에스더를 통해 다른 자리로 옮겼더라면 이 사건에서 주목받을 인물은 모르드개가 될 수 없었을 것이죠. 모르드개는 철저히 하나님의 응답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이었으므로 이 사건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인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까지 문지기인 모르드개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고 이 반역 사실을 에스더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도 불구하고 정작 모르드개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창세기에서 요셉이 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에게 은혜를 베풀었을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말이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음에도 이런 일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인간적으로 매우 답답하고 괴롭기조차 합니다. 하지만 에스더서와 요셉의 이야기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지금은 침묵하면서 인내하고 기다릴 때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즉 모르드개는 그의 왕에 대한 충성이 아무런 보답이 없었음에도 이것을 에스더를 통해 왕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침묵하면서 묵묵히 기다리는 것이죠. 자, 이제 에스더서는 점점 더 흥미롭게 진행이 됩니다. 시간이 흘러 하만은 권력의 정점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는 여전히 문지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모르드개는 굉장한 시련을 당하게 됩니다. 그 내용은 에스더서 3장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성경을 읽어보시기를 권하며 여기에서는 3장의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으로 대궐문에 있는 모든 신하들이 권력의 정점에 있는 하만에게 꿇어 절하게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문지기의 자리에 있는 모르드개는 다른 문지기들이 몇 번이나 권해도 그 명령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 이유를 자신이 유대인이기 때문임을 밝힙니다. 하만은 이 사실을 알고 매우 노하게 됩니다. 결국 하만은 은 1만 달란트를 왕에게 주고 온 나라 유대인을 전부 멸하기 위한 왕의 조서를 쓰게 됩니다. 이 왕의 조서는 한번 내리면 바꿀 수가 없는 것이 당시의 규례였습니다. 모르드개 개인의 문제가 온 나라 유대인의 목숨이 걸린 사건으로 번진 것이죠. 모르드개는 자기 개인의 행동으로 온 나라 유대인에게 결정적으로 피해를 주는 위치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이런 모르드개의 행동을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만은 아각 사람으로 하나님이 완전히 멸하라고 하신 아말렉의 자손이고 모르드개는 사울왕의 후손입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따라서 사울왕과 그의 아들들은 전쟁에서 죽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원한 관계가 분노하고 있는 모르드개가 그런 행동을 한 이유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설명도 그럴듯해 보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제게는 다른 생각을 주셨습니다. 모르드개가 바로 이때 자기가 유대인이라고 밝힌 대목에서 그 힌트를 주신 것이죠. 하만에게 꿇어 절하라고 한 왕의 명령을 어기면서 바로 그때 자기가 유대인인 것을 밝혔다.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모르드개는 절대 권력자인 왕의 명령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그런 행동을 하는 자기를 유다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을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 스스로 던져 있는 행동이 아닐까요? 이런 모르드개의 모습은 다니엘서에서 기도를 금하는 왕의 명령을 어긴 다니엘의 모습을 봅니다. 그만큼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강한 사람이었죠. 모르드개의 그런 행동은 분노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반석 같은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행동이 자기가 유다인이라는 사실에서 비롯된 것임을 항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기도에 의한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이것은 율법에서 명백하게 명령하신 것이니까요.
아무튼 이런 믿음의 결과가 온 나라 유대인의 멸망이라는 엄청난 상황을 앞두게 됩니다. 그것도 앞으로 이 상황을 바꿀 수 없는 왕의 조서를 통해서 말이죠. 모르드개는 개인적으로 자기의 욕심도 버리고 문지기로 머물면서 묵묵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로 모르드개는 전 유대인의 멸망이라는 하늘이 깜깜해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엄청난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잠깐 멈춰서서 우리가 모르드개의 입장에 서 봅시다. 하나님이 이해가 될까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이해의 차원을 넘어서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앞에서 언급한 2장 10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만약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미리 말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가 사랑하는 왕후와 그 왕후의 민족을 멸하라는 명령을 내렸을까요? 만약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을 미리 말했다면 에스더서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었을 것입니다. 아니, 만일 그랬다면 에스더서가 쓰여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이 2장 10절은 에스더서의 첫 번째 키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모르드개도 이 2장 10절의 말을 에스더에게 명령하면서 본인도 이 말이 이렇게 엄청난 결과로 전개될지 몰랐던 것이죠. 사람은 자기 자신이 결과도 모르는 말을 다른 사람에게 명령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2장 10절의 말은 모르드개 개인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르드개의 기도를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모르드개의 행동은 이 말씀에 순종하는 행동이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모르드개의 믿음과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는 행동은 에스더서를 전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키포인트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 편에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에스더 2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